Eternal, eternal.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핸드폰 시세를 알려드릴 승홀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핸드폰은 아이폰 십이인데요. 코로나 십구의 여파로 생산 라인이 문제가 생기고 공급 일정에 차질이 생겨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를 먼저 출시를 했었는데요. 최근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출고되면서 아이폰 십이 프로도 가격 할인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 백이십팔 기가 출고가 기준 백삼십오만 원이었는데요. 가격 할인이 된 지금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기준 기기 변경 삼십오만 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번호 이동은 이십팔만 원, 케이티는 기기 변경 시 삼십만 원, 번호 이동 시 삼십오만 원, 유플러스는 이십칠만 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조금 좋은 성지를 발견하시면은 최대 삼십오만 원을 할인을 받아 백만 원에 아이폰 십이 프로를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이폰의 다음 시리즈가 나오기 전에 새로운 제일 최신 핸드폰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